대표님, 그리고 대한민국 상위 10% 고소득자 여러분, 매년 연말정산 시즌만 되면 한숨부터 나오시죠? 이미 낼 세금은 정해져 있고 카드값이나 기부금 영수증을 챙겨봐도 돌려받는 돈은 푼돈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만약 3천만 원을 투자하고 연말정산 때 그 3천만 원을 세금에서 통째로 돌려준다고 하면 어떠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스마트한 절세 전략을 알려드리는 KORSMES 김하나입니다. 오늘은 고소득 전문직, 월급쟁이 부자, 그리고 현명한 경영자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최강의 절세 카드, 바로 벤처투자 소득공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히 세금을 꺾는 정도가 아닙니다. 미래 유망기업에 투자해서 수익을 얻고 이미 낸 세금을 환급받는 일석이조의 전략입니다. 오늘 영상만 제대로 보셔도 남들보다 훨씬 더 많은 세금을 돌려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가 미래를 이끌어갈 벤처기업에 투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의미로 투자 금액을 아예 소득에서 빼주는 제도입니다. 소득이 줄어드니 당연히 내야 할 세금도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연봉이 1억인 직장인이 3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과세 대상 소득이 1억이 아니라 7천만 원으로 계산됩니다. 그 차액만큼 세금을 덜 내거나 돌려받게 되는 겁니다. 대한민국에 이보다 강력한 소득공제는 없습니다. 이 제도의 핵심은 바로 공제율입니다. 투자금 3천만 원까지는 전액, 무려 100%를 소득공제해 줍니다. 다른 공제를 얼마나 받았든 상관없습니다. 그냥 통째로 빼줍니다. 그럼 어디에 투자해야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중 가장 안정적이고 보편적인 방법이 바로 개인투자조합을 통한 투자입니다. 지금까지는 투자자 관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기업 대표님들은 이 제도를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바로 투자 유치의 무기로 쓰셔야 합니다. 주변의 고소득 지인이나 의사, 변호사, 다른 기업 대표님들에게 이렇게 제안해 보십시오. 대표님, 저희 회사에 3천만 원만 투자해 주시면 연말에 국세청에서 3천만 원 전액 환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투자가 잘 되면 수익은 보너스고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사실 원금 손실 리스크가 거의 없는 제안처럼 들립니다.
이 소득공제 제도를 활용하느냐 마느냐가 초기 엔젤 투자 유치의 성패를 가릴 수 있습니다. 절차는 간단합니다. 투자를 집행한 후 기업이나 조합으로부터 투자 확인서를 발급받아 연말정산 때 회사에 제출하거나 5월 종합소득세 신고 때 홈택스에 입력하면 끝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투자금은 최소 3년 이상 유지해야 합니다. 3년 안에 투자금을 회수하면 그동안 공제받았던 세금을 다시 토해내야 합니다. 따라서 단기 차익보다는 기업 성장과 함께하는 장기적 관점이 필요합니다. 대표님, 이제 벤처투자 소득공제가 왜 최강의 절세 카드인지 이해되셨을 겁니다. 3천만 원까지 전액 소득공제라는 파격적 혜택은 정부가 벤처 생태계를 키우기 위해 투자자에게 주는 강력한 보상입니다. 고소득자에게는 최고의 절세 전략이고 기업 대표에게는 최고의 투자 유치 전략입니다. 하지만 어떤 기업이 대상인지, 믿을 만한 개인 투자조합은 어디서 찾는지, 내 소득 구간에 맞는 최적의 투자 포트폴리오는 어떻게 짜야 하는지 막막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 KORSMES가 벤처투자 소득공제 가이드를 제공해 드립니다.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맞춤형 절세 투자 포트폴리오 무료 상담을 신청해 보세요. 투자자라면 소득에 맞는 최적 전략을, 기업 대표라면 투자 유치 전략을 1대1로 코칭해 드리겠습니다. 세금은 모르면 폭탄이 되지만 알면 최고의 무기가 됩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고 남들 다 내는 세금을 합법적으로 환급받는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